아기 아바타와 아기 인어, 말레피센트의 아기를 상상할 수 있나요? 마법의 주인공들이 부모가 되었어요. 새로운 영상에서 만나봐요. 오늘 바다 왕자님과 첫 데이트가 있어요. 준비해야겠네요. 머리를 빗을 특별한 도구가 있어 다행이죠. 정말 특별해요. 머리를 빗었어요. 준비됐네요. 아리엘 어디 있지? 가고 있어. 이 꽃은 널 위한 거야. 이건 내 선물이야. 이 인형을 작은 인어로 변신시켜요. 다리를 붙여주세요. 글루를 매끈한 표면에 칠해서 꼬리를 만들고 표면을 매끄럽게 할게요. 글리터도 뿌려줘요. 글리터 별로 상의를 만들게요. 얼굴을 닦고 속눈썹을 그린 다음 볼을 칠해줘요. 작은 인어가 완성이에요. 자매도 만들어줘야겠죠? 글루로 꼬리를 만들고 글리터로 덮어요. 글리터 하트로 상의를 만들게요. 얼굴을 닦아주고 아크릴 페인트로 눈을 그려요. 파란 동공과 검은 홍채, 흰 점을 더해줄게요. 눈썹을 그려요. 입술과 볼도 칠해줍니다. 작은 인어는 자매들과 노는 게 좋대요. 셋째도 있네요. 미래의 아기들, 오늘은 어떠니? 빨리 만나고 싶어. 아기들도 우리를 빨리 만나고 싶어 하는 것 같아. 수중분만, 더 좋은 게 있을까요? 진정하고 걱정하지 마세요. 울버린 선생님과 제가 도와줄 거예요. 물속에 있으면 기분이 좋아요. 아이들도 분명 물을 좋아할 거예요. 안녕 아기들, 엄마를 만나보렴. 아가들아, 너무 작고 귀엽구나. 인형들을 위한 요람을 만들어요. 플라스틱 뚜껑을 장난감 불가사리로 꾸미고 지느러미도 더해줘요. 여러 모양의 장식용 조개들도 붙이고 아기들을 요람에 넣을게요. 우리의 첫 데이트가 어제 같은데 이제는 이 엄청난 아기 인어들의 아빠라니. 얼마나 귀여운지 좀 봐봐. 이 애들이 없다면 어떻게 살았을까?
모델링 클레이를 반죽해요. 작은 공으로 만들게요. 도구로 눈구멍을 만들고 코와 눈을 붙여요. 턱을 만들고 입도 만들어주세요. 뾰족한 귀를 만들면 아바타 아기의 머리가 완성됐어요. 몸을 만들게요. 동그란 배를 더하고 부드럽게 이어주세요. 클레이로 배꼽도 만들고 머리와 몸을 이어줄게요. 작은 팔과 다리, 꼬리도 붙여요. 파란 아크릴 페인트로 칠하고 머리에 줄무늬를 그려요. 눈가는 강조할게요. 눈썹과 속눈썹을 그리고 입도 칠해주세요. 새틴 리본에 실을 잘라서 모호크처럼 머리에 붙여줘요. 몸에도 패턴을 그리고 흰 점도 더해주면 아기 아바타가 너무 귀엽네요. 아기가 곧 태어날 거예요. 조금 걱정되네요. 울버린 선생님을 만날 시간이에요. 곧 있으면 엄마가 될 테니 걱정 마세요. 여기 아기네요. 축하합니다. 가장 아름다운 아기예요. 건강하고 행복해요. 이제 좀 쉬셔야겠군요. 망가진 플라스틱 케이스를 준비해요. 깊은 부분은 잘라내고 천 조각으로 덮어서 담요를 만들어요. 가죽 끈 조각을 잘라서 요람의 양쪽에 붙여주세요. 아기를 넣을게요. 아기를 데리고 다니기 쉽네요. 편리한 침대로도 쓸 수 있고요. 물론 아기가 가장 좋아하는 곳은 엄마의 품이지만요. 아기가 자네요. 계속 갈 수 있겠어요. 와이어를 연필깎이 주변으로 감싸서 동그라미를 만들게요. 다양한 색의 인조꽃을 준비해서 동그라미에 달아주세요. 색을 번갈아 가면서 화관을 만들었어요. 여러 색의 종을 준비해서 달아주세요. 아기도 저도 이 모빌을 좋아해요. 새들이 노래하듯 종들이 재밌고 예쁜 소리를 내죠.
말레피센트도 엄마가 될 거예요. 라이트 클레이로 튀어나온 배를 만들어요. 비즈로 배꼽을 만들고 베이지색 페인트로 칠할게요. 배가 완성됐네요. 드레스를 만들어요. 운동복 천을 잘라서 조각들을 붙여주세요. 도트무늬 시스루 리본을 붙이고 목에 리본을 더해요. 멋진 드레스네요. 분홍 신발을 검정 페인트로 칠하면 말레피센트가 날 준비가 됐어요. 곧 아기가 나올 거예요. 울버린 선생님을 만날 때가 됐네요. 산소 마스크가 준비됐어요. 곧 아기들을 만날 거예요. 선생님, 오늘은 특별한 환자가 있어요. 와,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엄마는 어디 있죠? 오, 겨우 잡았군요. 이 문제아들은 금방이라도 숲으로 날아가고 싶어해요. 아기들이 잘 자고 있어요. 요람이 마음에 든 것 같네요. 오래된 릴시스 인형의 얼굴을 닦아요. 새로운 눈을 그려주고 속눈썹도 붙여요. 동공과 홍채도 그릴게요. 흰 점도요. 눈썹을 그리고 입술도 칠해주세요. 라이트 클레이를 반죽해서 머리를 만들어요. 가위로 가장자리를 만들고 뿔을 만들어요. 이렇게 구부리고 머리에 붙인 뒤에 검은 페인트로 칠해주세요. 속옷도 칠할게요. 날개도 필요해요. 깃털을 다듬고 글루를 붙여서 날개를 만들어요. 말레피센트의 아기가 날 준비가 됐어요. 형제도 있네요. 가자, 엄청난 모험들이 기다리고 있어. 빈 플라스틱 통과 와이어를 준비해요. 긴 쪽을 잘라줘요. 양면 테이프를 붙이고 두 번째 통을 더해주세요. 와이어를 구부리고 조각에 표시해서 잘라요. 요람의 형태를 만들어요. 망가진 자동차 바퀴를 사용해요. 4개를 제거해서 침대 모형에 붙여주세요. 담요로 덮어줄게요. 아기들이 새로운 침대를 좋아하네요. 울버린 선생님, 어린 환자들이 준비된 것 같아요. 더 이상 날아가려 하지 않네요. 그래도 만지지는 마세요. 꽤 뜨거우니까요. 장난감을 줘봅시다. 좋은 것 같군요. 더 이상 열을 내지 않네요.
아기용 포대기 담요를 만들어요. 인형을 본떠서 잘라내요. 두 번째 조각도 본뜨고 조각들을 함께 꿰매요. 머리 부분을 자르고 뒤집어줘요. 똑딱이 단추를 준비해서 옆쪽에 달아줄게요. 아크릴 페인트로 칠하고 별도 칠해주세요. 새로운 반짝이 담요가 좋아요. 좋은 꿈 꿔, 아가야. 자장가를 불러줄게. 울버린 선생님은 바쁜 하루를 보냈어요. 누가 가장 좋았나요? 아바타 아기? 작은 인어? 아니면 말레피센트의 아기? 동화 속 주인공을 위한 병원은 어떤 환자도 받을 준비가 되어 있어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을 하셔서 저희 새로운 영상들도 놓치지 마세요.